Hi, nice to meet you. Awakening Designer T V. Subscribe and like. Don't forget. Love you guys.
차원상승과 사지불안 증상. 수면 중에 사지가 불안한 증상이 있습니다. 최근 이 년에 자주 사지 불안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사지 불안 증상은 여러 가지 원인일 수 있지만 근육계통 영양상태, 치매 전조 증상 등 다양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리에서 사지 불안 증세는 몇 번 정도가 발생했는데 제일 심할 때 몸이 참을 수 없을 정도로 불편해서 일부러 다리를 비틀고 발로 차고 근육을 풀려고 노력을 했었지요. 다리는 드물고 특히 팔, 등 쪽이 사지가 불안정합니다. 어깨 등 쪽이 거의 자주 사지가 불안 증상이 나타나고 근육 자체가 소름이 끼치게 됩니다. 소름 끼친다는 말은 보통 심리적 증상으로 표현하지만 이 사지 불안에서 근육 자체가 소름 돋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말로 표현하기 힘든 통증도 아닌 것이 이상한 사지 불안 증상을 유발한다는 것이죠. 나이 드신 분들이 보통 마사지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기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몸의 기가 전신이 꼬여서 뒤틀리고 흐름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기 흐름을 원활히 하기 위해서 가벼운 운동이나 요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사지 불안은 운동이나 일을 장시간 안 하거나 또는 그 반대로 운동이나 일을 많이 해서 근육을 많이 써도 근육 사용량과는 별개로 사지 불안이 옵니다. 옛날에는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광자대에 진입하면 진동수에 이기지 못해서 허리가 백팔십 도 이상 굽어서 죽는다는 카더라 말들이 있었습니다. 최근에 채식을 십사 일 진행하고 나서 몸이 달라진 것입니다. 채식을 당일했다고 터무니없이 몸이 상쾌하다는 것은 아무래도 특별한 에너지 덕도 있겠지만 금식이 자동화되어서 몸이 정화를 바로바로 처리하고 반응력이 매우 빠르게 나타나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겨울에 잠을 잘 때 하루 이틀의 땀을 특히 가슴 어깨 쪽에 많이 흘리는데 그 이유는 육식을 통해서 몸에 탁한 기운을 빼내기 위해서 몸이 열감을 주고 땀으로 배출하는 것으로 보이고 이것은 정화 과정이고 그만큼 탁한 것이 많이 들어갈수록 몸의 스트레스 처리 과정은 높아질 것입니다. 몸이 반응력이 빠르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음식에 신경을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육류를 섭취했을 때 아침에 깰 때 몸은 무겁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은 것 같지 않은 감각이 동반됩니다. 이 년 전에 경기도 어디에 쌀이 생산된 것을 먹었는데 유난히 쌀포대가 하얀색입니다. 그 쌀이 일반 쌀과는 다르게 물을 많이 넣어도 밥을 지으면 밥맛이 플라스틱을 씹는 듯한 오돌오돌합니다. 아무래도 자세히 본 적은 없지만 지엠오 쌀인데 그걸 표기 안 한 것 같습니다. 보통 오돌오돌한 밥맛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겠지만 대부분 쌀밥은 찰지고 잘 씹히고 소화가 잘 되어야 합니다. 밥을 먹고 나서 헛배가 부르고 뭔가 영양가 없는 것을 먹은 듯 감각이 느껴집니다.
다음날 아침에 깨면 뭐가 하루 굶은 듯한 느낌이 오죠. 고진동 시대에 수분 섭취가 필수입니다. 또한 수분을 섭취를 많이 하지는 않았는데 수분을 섭취를 조금 늘려가니까 거품뇨가 현저히 떨어지고 언제는 거품이 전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현대인들에게 정크푸드는 조심해야 합니다. 그 많은 가공 음식물에 알 수 없는 유해 첨가물들이 많이 들었고 식품공학자도 외국에서 수입해온 첨가물이 무엇인지 모를 정도랍니다. 특히 서구 미국의 중심으로 곡물 식량 산업에서는 인간이 서서히 병들게 만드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많은 자료에서 언급한 지구의 필요인구가 너무 많다는 이유들이나 온난화를 들먹거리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또 지난 천구백팔십구 년 전후 세계 정상들이 모였을 때 인구 감소에 동의했다는 내용이 있고 최근에도 이천삼십 년에 인구를 줄여야 한다는 모종의 협약이 있다고 합니다.
Soon after, a timeline, a high vibration world, a five-dimensional rise is unfolding in front of our eyes.